지금 스타벅스에서 커피 한 잔 사서 집으로 가는 길에 영상 한번 찍어 볼 텐데, 오늘 주제는 홈케어로 절대 할 수 없는 것들이라는 제목으로, 케어 기기가 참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이름은 참 많은데 사실 종류로 분류해 보면 몇 가지 되지는 않습니다. 주로 제모용으로 쓰는 IPL 기기, 또 다이오드, 레이저, 고주파 기기, 중저주파, 물방울 초음파, 집속식 초음파, 사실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아 보이지만 요 종류 안에서 다 포함이 되더라고요. 기기들 다 똘똘 뭉쳐도 절대 할 수 없는 것들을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첫 번째입니다. 그것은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 색소 치료를 절대 할 수 없어요. 색소 하면 너무 광범위하지만 예를 들어 뭐 여러분들이 제일 고민하시는 기미 또는 뭐 점이나 검버섯, 뭐 여러분 얼굴에 보이는 거무튀튀한 모든 것들 불가능합니다. 물론 색소를 약간 조금 좋아지게 하는 용도로 사용할 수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색소를 근본적으로 없애주는 것은 절대 불가능합니다. 두 번째는 바로 남성 제모예요. 홈케어 제모기기 많은데요. 절대 남성 제모는 할 수가 없습니다. 남성 제모는 여성에 비해서 굉장히 털이 굵고 깊이 박혀 있죠. 케어로 나온 제모용 레이저 또는 IPL 기기로는 인중 또는 뭐 턱, 남성 겨드랑이 제모 절대 안 됩니다. 여성에 한해서 약간 가는 털들은 가능성이 있어요. 실제로 논문으로도 검증된 것도 있고요. 세 번째, 탈모 치료예요. 탈모 치료라고 했어요. 탈모 치료. 탈모를 근원적으로 치료하는 건 불가능합니다. 두 번째는 바로 홍조 치료입니다. 홍조는 병원용 레이저로도 쉽지가 않아요, 치료가. 근데 홈케어로는 더더욱 쉽지가 않거든요. 홈케어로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셔도 됩니다. 다섯 번째는 모공 치료입니다. 홈케어 뷰티 디바이스로 모공 치료 안 돼요. 단지 약간은 좋아질 수 있는, 살짝 좋아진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는 있어요. 홈케어를 열심히 했는데 뭐 홍조가 좋아졌다, 뭐 모공이 좋아졌다, 뭐 있을 수는 있어요. 있을 수도 있는데 그게 뭐 일반적이진 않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, 지금 말씀드리는 이런 것들로 고민이신 분들은 병원에서 치료받는 게 훨씬 좋습니다. 제가 의료기기 파는 사람으로서 단도직입적으로 확언해도 좋다고 할 정도로 강하게 말씀드립니다. 여러분들 홈케어 뷰티 디바이스 살 때 너무 광고에 속지 마세요. 자, 그럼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